환자분께서는 우측 요골신경 손상에 의해 손목과 손가락을 펼 수 없는 증상으로 본원에 내원하였습니다. 손목을 위로 들기 힘들고 특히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이 아래로 많이 처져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위로 엄지손가락 위쪽으로.
요골신경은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는 동작과 연관되는데요.
네. 펼쳐지기가 좀 힘들죠.
역시 마비가 보이고 있죠.
네.
환자분의 요골신경에 대하여 신경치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근육의 위축을 막고 신경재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약물을 투여합니다. 마비가 일어난 근육에 대하여 전기자극치료도 시행해줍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을 펴는 근육을 자극하는 모습입니다. 마비가 일어난 원인 부위인 상완골 바로 옆쪽 요골신경에 대해 신경치료를 해주는 모습입니다. 환자분께서는 육 주 동안 총 육 회의 내원 치료를 받았으며 그 사이 자가전기치료와 운동치료를 꾸준히 시행하였습니다.
손목 위로 힘껏.
처음에 비해 손목을 위로 들 수 있는 힘이 증가하였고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을 펴는 힘도 증가하였습니다.
좋습니다. 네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. 어, 예. 자, 그 상태에서 위로 쭉 더 쭉. 그래. 엄지 위로. 예.
그리고 엄지를 치켜 세우는 근력도 증가하였습니다.
치켜 세우듯이 한번 해볼까요? 힘껏 더 내리고 다시 위로 치켜 세우고 됐습니다.